주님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.
처음에 심장을 어, 하지정맥 때문에 심장 치료 받았는데 시원하더라고요. 그러더니 또 여기가 통증이 있었는데 통증이 싹 사라졌습니다.
통증이 얼마 동안 지속됐어요?
통증이 한 일주일.
일주일 동안 지속됐는데 순간에 사라졌어요?
네.
이 무릎이요, 어, 날씨만 추워지면 굉장히 무릎이 막 바람이 쑥쑥 들어오거든요.
무릎에 바람이 들어온대.
그런데 기도 받을 때에 막 열이 막 이렇게 막 임하더라고요. 성령의 불이 임해서 지금도 막, 예, 좀 따뜻해요, 지금 무릎이요. 예.
바람이 안 들어옵니까?
아, 그 정도로, 어, 옛날에 그, 노인들이 이제 그런 얘기 하잖아요. 바람 들어온다고. 근데 제가 이렇게 나이가 먹다 보니까 무릎에 막 바람이 막 들어와요.
이제 바람이 들어오는 게 막아졌답니다.
넘어져가지고 저기 등뼈가 골절이 두 개가 돼가지고 그동안에 계속 골절은 다 이제 어느 정도 돼가지고 차를 타고 왔는데 허리가 좀 많이 아팠어요. 이게 걸을 때마다 골반이 조금 불편하고 그랬는데 오늘 이렇게 치료하시는데 뼈가 다리가 다리가 안 맞아가지고 이게 치료 기도 받고 <laughs> 다리가 많이 편안해졌습니다.
어디가 아프셔서 오셨어요?
어, 이제 약간 노안도 있고 눈이 침침해가지고 좀 피곤하고 그러면 눈이 흐릿하고 잘 선명하게 안 보였는데 기도 받- 받은 후에 그래도 글씨가 좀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.
네. 네.
네.
할렐루야. 박수를 하나님께 할렐루야. 할렐루야. 또.
아, 예, 등도 이제 목이 좀 이렇게 결려가지고 이렇게 기도해 주셨는데 목도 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.
할렐루야. 박수를 하나님께.
어, 허리가 좀 아파서요.
허리가 어떻게 아파요?
아, 어, 평소에도 좀 좋지 않았는데 오늘 아침에 여기 딱 차에서 내려가지고 여기 오는데 갑자기 허리가 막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아, 골반이 조금 틀어져가지고 어, 다리도 왼쪽이 좀 짧았었어요. 근데 아까 목사님 그 골반 틀어진 거 기도해 주시고 지금 좀 편해졌어요.
음, 바지 사면 수선을 해야 될 정도로 다리가 짧았는데 오늘 기도받고 그 다리가 길어졌네요.
네, 네. 네, 다리가
네. 정상됐습니다. 할렐루야. 주님이 치료하셨습니다. 모든 장자.
주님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.